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아이는 디스파인데 이게 한 몸이에요. 이게 흘러내리는 식으로 식재를 하면 상당히 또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티스파가 이렇게 어, 끝머리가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찻소리가 많이 들리죠, 여러분? 어, 식물 돌보는 거는 정말 정성이고 사랑인 듯 합니다. 제가 마음이 근심이 있다 그러면은 아이들에게 눈길이 안 갈 건데 항상 어, 몸과 마음이 건강하니까 아이들 돌보는 것도 참 즐거운 것, 어, 예, 동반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초화화, 네, 어, 더운 여름에 엄청 꽃이 피는 초화화가 이제 꽃대를 이렇게 예쁘게 올리고 있고요. 초화화는 월동을 해요. 어, 월동을 하기 때문에 어, 겨울에 굳이 하우스에 안 들여도, 그래서 제가 초화를 엄청 좋아라 하고 군생을 만들려고 지금 계속 어, 번식을 시키고 있어요. 초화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자, 지금 저희 아이들은 지금 노지시키고 있는 아이들이고, 어젯밤에 비가 왔거든요. 비가 왔는데 이렇게 비를 막 맞았어요. 어, 저는 바깥에 노지 있는 아이들은 제가 수돗물을, 저희는 지하수거든요. 어, 지하수인데 이렇게 물을 안 줘요. 이렇게 물을 안 주고, 어, 어제 비 오는 비를 살짝 맞았답니다. 이것도 이렇게. 제가 지금 이제 어, 화분 만드는 걸 마무리하고 이제 점심을 준비하기 전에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지금 요거는 아, 먼로철화예요. 먼로철화인데 제가 여기 화분이 참 낮은 분에 심어 놨는데, 지금 바깥에 이제 봄 사월달, 어, 사월달부터 네, 사월 달부터 이렇게 물을 지금 계속 어, 담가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조금 제가 먼로를 대품을 갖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지금, 음, 물에 담가 놓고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 어, 상태입니다. 그래서 계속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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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 어, 먼로철하고, 어, 굉장히 싱그러워요. 이렇게 보시면 위에서 먼로철화 같은 경우에는 키운다고 위에서 자꾸 물을 주면 아이들이 이게, 어, 균이 금세 번져 가지고 아이들이 썩거든요. 오, 노지시켰는데 엄청 단단해요. 와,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사월달, 어, 초기부터 월동을 하고 있는 먼로철화고요. 이거는 한스. 예, 물을 안 줘가지고 쪼글쪼글 하죠. 네, 이렇게. 그래도 노지시킨 아이들은 저는, 어, 물을 안 준다고, 어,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요거는 카네이션. 카네이션이고, 이게 지난 어버이날 아들이 이게 사다 준 카네이션인데, 이렇게 지금 꽃몽오리가 이렇게 맺혀 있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내놓았던 아이들이고, 와, 철화보세요. 제가 이런 스타일의 이게 엘크혼 철화? 네, 엘크혼 철화인데 이렇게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는 아이고, 이 아이도 지금 노지를 하고 있고요. 이거는 마리아 철화. 네, 마리아 철화가 어, 뿌리가 풀뿌리가 엄청. 아, 얘들은 더불어 사는 애들이에요. 요 아이하고 요거하고 요거 세 개는 더불어 사는 아이고, 네, 요렇게가 어, 한 몸이에요.
어, 저는 <clears throat> 햇빛이 강해도 어, 저는 어, 그 모기장이라든가 이런 어, 부분들을 안 해주고 아주 뜨거운 햇빛에 완전히 올노숙을 어, 시키고 있어요. 강한 햇빛이 강한 햇빛이 쪼인다고 그래서 이걸 덮어주고 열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이 화상을 더 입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노숙을 해주고 어, 있고 어, 날이 덥다고 해서 뭔가를 어, 덮어주고 열어주고 어, 이런 거는 안 하고 있어요. 어제 비 좀 조금 맞았다고 조금 싱그러운가요? 이 아이도 굉장히 귀한 종자예요. 이렇게 네, 하고 있고요. 저기도 선인장이 떨어져 있네. 이거는 네, 찔레 장미예요. 찔레 장미. 미니 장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홍시. 네, 홍시인데 자구들이 이렇게 네, 나타나고 있네요. 어, 어이구, 물을 얼마나 안 줬는지 풀이 다 말랐어요. 풀이 다 죽었네요. 이렇게 풀이 죽을 정도로 물 안 줘도 아이들은 어, 괜찮으니까. 어, 여기 보세요. 얼마나 물을 안 줬는지 풀이 다 이렇게 죽었어요.
차 소리가 많이 소리가 들리죠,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이렇게 빨간 손톱이 라인이 있는 이런 철화들을 제가 또 좋아, 좋아라 합니다. 이렇게 네, 노지시키고 있는 아이. 이거는 독일의 본이에요. 네, 독일의 본이. 이거는 스케치. 스케치가 자구를 하나 달았네요. 네, 스케치인데 라인이 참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 노지시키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제가 바깥에 어, 노지시키고 있는 아이들 잠깐 네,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말 멋지게 즐겁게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